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미술 작가의 계약 시 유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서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이 계약이에요. 그리고 제가 답변 드리기 가장 곤란한 것 중에 <laughs> 하나도 바로 계약서입니다. 어, 그리고 반대로 작가분들 뿐만이 아니라 어, 갤러리에서도 사실은 연락이 꽤 와요. 어, 계약서를 <laughs> 작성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거가 와서. 근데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는 다른 데 갤러리랑 계약한 거 계약서 좀 보여주면 안 되냐 하면 그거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 네, 다른 데랑 계약한 거를 다른 갤러리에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 사실은 다들 그러면 안 되는데 다른 데랑 <laughs> 계약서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크던 작던, 네, 비슷해요. 아무튼 어, 보여주시면 안 되고 그냥 계약서를 보내주시면 제가 검토는 해, 해봐 드릴게요. 뭐 그런 식으로 검토는 해드릴 수 있죠. 근데 대부분 애초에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지? 라는 거를 좀 잘 모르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고시하는 그 표준 계약서가 있습니다. 그것이 올해 이월 십팔일부터 어, 개정이 되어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시 및 판매 위탁계약서, 전속계약서, 판매 위탁계약서, 작가와 화랑, 소장자와 화랑, 매수인과 화랑, 매수인과 작가, 전시계약서, 전시기획계약서, 뭐 모델계약서, 공동창작계약서 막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잘 모르시겠다 하면은 여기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도 되기는 하는데 어, 솔직히 얘기해서 음, 약간 유명무실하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좀 뜬구름 잡는 얘기들도 많이 있고, 왜냐면은 여기서 계약을 했을 때는 일 년으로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지정해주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정해줄 수 없는 내용들이 당연히 많기 때문에 어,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 수익의 정산은 판매 가격을 예, 오십 대 오십의 비율로 분배한다. 근데 앞에다가 이렇게 예라고 썼죠. 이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예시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시로 하는 거고, 뭐 금액 같은 경우에도 뭐 일 개월 내에 지급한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그 뭐가 있었더라? 전속 작가, 전속, 전속 계약서 같은 것도 보면은 여러 가지 막 있다가, 음, 보면은 본 계약의 계약 기간은 만 오 년으로 한다. 근데 이게 예잖아요, 예. 근데 이런 식으로 예시를 오 년, 뭐 오 대 오 아니면은 뭔가 숫자를 특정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아, 이게 표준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 앞에 예라고 써 있다고 하더라도 나라에서 준 자료에서 이렇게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이게 통념적으로 그런가 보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아무튼 제가 뭐 대충 봤었을 때 어, 크게 막 <laughs> 아무튼 계약서라는 거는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되는데 다 좀 아무래도 좀 추상적인 게 많아요. 표준적으로 작성을 한 거다 보니까. 그럼에도 어, 기본적인 양식 자체가 어렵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표준 계약서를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뭐 사업을 해보시거나 그러신 분들이라면 좀 이해가 될 텐데, 제가 많은 사회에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사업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 음, 그러니까 뭐 그냥 직장만 다니거나, 그러니까 좋은 직장을 다니거나 아니면 공무원을 하거나 막 이러신 분들하고 만나보면은 세상을 이해하는 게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사회에 무지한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더 모를 거예요. 뭐냐면은 이 계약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계약서는 중요하죠. 중요한데 이 계약서가 중요한 거는 법정 다툼에 갔었을 때 계약서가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중요한 개념인데 이거부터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노동계약서가 있습니다. 노동계약서 요즘에 하면은 근로계약서 작, 작성하잖아요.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이거를 어기게 되면은 노동부에서 빠른 처리를 해주죠. 처리를 해주고 어, 뭐 처벌 아니면은 뭐 조치까지 다 취해줘요. 뭐 이거는 뭐 그냥 노동부에다 신고를 하면은 내가 뭐 돈이 들어갈 것도 없고 그냥 노동부에서 일사천리로 알아서 해준단 말이에요. 자, 근데 어, 이 노동자가 아닌 개별 사업을 하거나 이런 미술 작가 이런 모든 것들은 개별 소송입니다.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개별 소송을 하는 데 있어서 이 계약서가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어, 미술 작가가 개별 소송을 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소송이라는 게 어, 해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뭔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어렵고 생각보다 돈도 많이 들어가고 막 변호사 선임도 해야 되고 막 하고, 그리고 시, 많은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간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 뭐 미술뿐만이 아니라 내가 계약서도 있고 했는데 소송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상대, 상대 측에서 더 좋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소송으로 질질 끌 수 있기 때문. 항소하면 되잖아요. 네, 결판 났어요. 또 항소하고 뭐 물론 즉결 심판이 가능하고 아주 간결하고 명확한 경우에는 그게 그렇게 되지 않고 어, 간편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하지만, 특히 또 미술 쪽은 어, 이게 또 전문가도 잘 없고 법 쪽에 계신 분들도 이걸 잘 안 다뤄봤기 때문에 뭔가 확실하게 판례가 굉장히 많고 해가지고 뭔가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계약서를 가지고 이게 잘못되고 뭐 해가지고 이거를 소송으로 끌고 가서 이긴다 이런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사실은. 네. 특히 이제 신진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다라고도 볼 수 있죠. 물론 그렇지만 그럼에도 계약서는 중요합니다. 뭐냐면은 자, 계약서 작성. 그러니까 아예 요즘은 많이 바뀌었는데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많이 강조했어요. 계약서를 쓰는 것에 대해서. 계약서 같은 거 뭐하러 써? 야, 그런 거는 이상한 사람들이나 쓰는 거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오히려 뭐 작가를 위해서 계약서를 안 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데들도 많이 있었는데, 계약서를 작성을 한다는 거에 큰 의의를 두는 건 뭐냐면은 기본을 지키는 려는 의지가 <laughs> 있는 곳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계약서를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제가 저도 옛날에 계약서를 쓰면서 계약서가 의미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 많이 있었어요. 예? <laughs> 계약서 쓴 다음에 다 지났는데 계약서 찢고, 아, 이거 계약서 다시 쓰자 이렇게 하는데 뭐 신진 작가 입장에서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네. 어, 아무튼 그럼에도 계약서 작성을 하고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좀 그래도 생각이 <laughs> 있는 곳이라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러니까 저한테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게 어떤 조항을 어떻게 봐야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삼 년이면 나쁜 거예요? 오 년이면 나쁜 거예요? 뭐 비율이 이렇게 되면 나쁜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조건이 어떻게 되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건의 그 좋고 안 좋고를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것은 계약을 이행할 것인가 아닌가가 가장 중요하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던 사업하셨던 분들하고 그 그냥 공무원이나 그런 직장 다니셨던 분들하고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계약을 해서 <laughs> 내가 얼마를 받기로 했으면 그걸 받는 건 당연한 거고 조건을 따져야지 라고 하는 경우가 있고, 사업하셨던 분들은 이 사람이 나한테 사기치고 도망갈 거냐 아니면 이 사람이 나한테 부도 처리하고 어디 날릴 거냐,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업하는 경우에 이런 것들도 있어요. 돈을 바로 준다고 하면은 오히려 디스카운트도 해주겠다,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대부분 우리가 티비에서 봤었을 때 부도 처리해가지고 막 연쇄부도 놔두고 이런다. 이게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돈을 주기로 계약도 하고 다 했는데 뭐 어디 도망가든지 아니면 회사가 파산을 하든지 그래가지고 돈을 못 받는 거거든요. 노동자는 그런 게 없잖아요. 노동자는 어떻게 해서 나라에서 받아주던지 아니면은 나라에서 소송을 해주던지 하는데 개별 소송을 해야 되는 거고, 사실상 뭐 어음 발행했는데 회사가 부도가 나서 망했다. 그러면은 거의 힘들다 라고 봐야죠. 아무래도 그 소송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러면은 아니 계약서를 내가 이행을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그거, <laughs> 그것까지 제가 뭐 어떻게 한 명 한 명 따라다니면서 뭐 사람을 볼 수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뭐, 어, 머리에다 사기꾼이라고 써놓은 사람은 없고, 그리고 사기치려는 마음이 없었는데 사기꾼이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 네. 자, 이게 또 무슨 얘기냐면은 계약 조건은 안 맞으면 수정을 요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안 맞으면 안 하면 됩니다. 네, 물론 어, 신진 작가의 입장에서 어딘가에서 제안을 해왔을 때 그거를 거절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어, 기회가 이렇게 자주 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이 계약 조건으로 하면은 내가 뭔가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 어? 즐겁게 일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면은 안 하면 되고, 아니면은 그리고 또 수정을 요구하는 걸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 계약서를 읽어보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근데 너무 쫄 필요 없어요. 음, 이 미술 계약서에 있어서 나라에서도 뭔가 이렇게, 이렇게 썼지만, 제 예상이긴 하지만 맨 처음에는 아마 야, 이거 이런 거 어떻게 써야 돼? 야, 아는 갤러리에 좀 물어봐봐 <laughs> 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계약서 자체도 어떤 경우에는 법률 로펌이나 아니면은 변호사한테 의뢰해가지고 계약서를 만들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는데 제가 봐도 야, 이거 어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변호사라는 전문가가 썼음에도 그 사람이 미술계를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미술 계약서를 뭐 이런 식으로 썼어, 이런 계약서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요러한 상황에서 뭔가 그 사람들도 백 퍼센트 다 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계약서가 오잖아요. 저는 그래도 좀 읽어보는 편인데 보고서 제가 이렇게 요청을 해요. 이건 이렇게 좀 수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쪽에서 수정을 하면은 뭐 이렇게 받아들이겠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서로 합의를 하는데 뭐 하든가. 그, 그런 마인드가 있는 곳이면 괜찮은 곳이에요. 근데 무조건, 아, 무조건, 아, 그 수정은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은 뭐 기분 나쁘면 안 하면 되잖아요. 근데 어쨌든 뭐 작가도 계약서를 썼지만 그걸 무시하고 그냥 해버릴 수도 있겠지만, 어, 뭐 우리는 이 방송을 듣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양심적이라는 그 하에 계약서에 사인을 해놓고 내가 안 지키는 것보다 계약서를 사인을 하기 전에 미리 수정 요청을 하고 나한테 맞는 계약서인 경우에만 계약을 하고 아니면은 수정을 하고 아니면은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뭐 작가와 갤러리의 비율이 오 대 오가 있고, 그러니까 뭐 통상적으로 그렇다고 하긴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삼 대 칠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칠 대 삼도 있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게 뭐가 낫다 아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서로 하기로 합의를 받고 그렇게 계약서를 썼으면은 그렇게 하는 거죠. 네. 뭐 칠 대 삼이면은 뭐 안 좋은 거고 오 대 오면은 뭐 합리적인 거고 뭐 그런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계약서라는 게 서로 간에 이렇게 하기로 합의를 했으니까 앞으로 지킵시다라는 거기 때문에 세세한 조항에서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조항이라는 거는 거기서 제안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그거를 마음에 안 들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어, 만나서 얘기를 해보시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답변 드리기 참 애매하다라는 게 뭐냐면은, 어떤 갤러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A 갤러리에서 저한테 전속 제약을, 전속을 제안을 했어요. 전속 작가로 하자고. 근데 이미 이 A 갤러리에는 이미 전속 작가가 몇 명 있습니다. 뭐 전속 계약이 아니더라도 전시도 뭐 그럴 거고 그럴 거잖아요. 근데 나는 조건이 마음에 안 들어서 계약을 안 했음. 근데 이거는 저 최승윤의 조건이에요. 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뭐 굳이 내가 뭐 전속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라고 해서 계약을 안 했어요. 그러면은 이미 여기 있는 전속 작가들은 바보입니까?
예? 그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 기준에는 이게 괜찮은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그냥 마음에 안 들 뿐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각자의 기준이 있는 거고 각자의 계약 조건이 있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같은 갤러리라고 하더라도 음, 뭐 그런 데도 있고 아닌 데도 있는데 전속 작가가 여러 명 있잖아요. 그 작가들이 조건이 다 달라요. 네. 쉽게 생각해서 회사에서도 연봉 계약서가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뭐 엔터테인먼트에서도 가수들 그 비율도 다 다르고 계약서 다 다르단 말이에요. 작가들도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내밀었던 계약서가 다른 작가한테 똑같으리라는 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 조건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누구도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자기 기준에서 계약 조건은 자신의 기준으로. 그러니까 그러면은 생각하죠. 아, 그래도 아, 그냥 뭐 최승윤 너라면 어떻게 할 거냐고 좀 알려달라는 이 말이야. 이렇게 하실 텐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 조항은 좀 별론데 이건 좀 아니 이건 좀 아닌데요? 뭐 이렇게 했는데 왜 아니에요? 최승윤이 그랬어요. 그러면 그러면 전 어떡합니까? 그죠? 물론 제가 가끔 봤을 때 좀 터무니없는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제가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갤러리들이나 아니면 회사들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제가 알려줘야 될 뭐 어떻게 보면 의무 같은 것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세상 사람들이 자신이 갑질을 한다라든가 자신이 불합리한 일을 한다라는 생각은 전혀 못해요. 작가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또 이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또 댓글에다가 제가 막 이런 얘기 하기 항상 조심스러운 게 막 갤러리를 또 비판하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써요. 자, 마찬가지로 갤러리들도 자기들이 나쁠 거라는 생각 못하지만 작가들 특히들, 특히, 특히 작가들은 자기들이 나쁜 쪽이 될 거라는 생각을 아예 못하는 것 같아요. 작가들 중에서 나쁜 사람들도 당연히 많이 있겠죠. 갑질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근데 뭔가 작가라는 사람은 뭔가 이렇게 좀 사회 취약계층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어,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자기가 나쁜 사람일 거라고 생각도 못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제일 나쁜 사람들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나도 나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언제든지. 그렇기 때문에 계약, 어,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그래가지고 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어떤 데에서 전속, 그게 뭐 전속계약서가 아닌데 저는 받아보니까 약간 전속계약서 같은 거더라고요. 왜냐면은 어, 여러 조항이 있었는데 제가 제일 이상했던 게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의 어떠한 페어나 전시도 전부 다 나가지 못하게 계약서가 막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갤러리가 절대로 그 정도 규모의 갤러리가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세계의 모든 페어나 전시 같은 거를 다 막아도 될 만한 정도의 갤러리는 우리나라엔 없, 있어봤자 뭐 한두 개? 뭐 이 정도일 것 같은데 터무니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막 온라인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전부 다 막아놨어요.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서 그 모든 걸 커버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우리가 뭐 이것저것 해서 꿈과 희망이 있다. 근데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도 그거는 전혀 실현이 안 됐고, 제가 그거 계약서를 갖고 이거는 사실 너무 터무니가 없다. 저는 이거 계약을 안 하는데 이건 다른 작가들을 위해서도 이 조항은 빼주셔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결국 그 조항을 뺀 사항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분들도 어, 상대 측도 완전하게 그런 건 아니다. 이건 뭐 큰 대형 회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옛날에 뭐 대기업이나 여러 군데들하고 계약을 하고 하다 보면은 대기업, 우리가 생각하는 대기업들도 주먹구구식인 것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야, 이거, 이거가 정말 완벽한 계약서입니다 하더라도 몇 년 지나면은 계속 법이 개정되면서 수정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그러한 데랑 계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수정할 게 있으면 수정 요구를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어, 이런 기업 계약으로 가면 더 그런데 일부러 약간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줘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알아채가지고 수정을 하면은 아씨 걸렸네 하고서 수정을 해주는 거고, 아니면은 이득 보는 거죠. 그래서 수정 요구는 할 게 있으면 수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뭐 또 한 가지로 제가 몇 번 그 예를 들었던 건데, 어, 뭐 제가 오픈 갤러리랑 계약을 하잖아요. 국내 온라인 판매 같은 경우에는 오픈 갤러리하고만 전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거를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저처럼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저랑 친한 사람들도 있고, 네, 아닌 사람들도 있습니다. 각자의 조건에 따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국내에서 뭐 올-, 국내 온라인은 오픈 갤러리 빼고 뭐 크게 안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국내에서는 오픈 갤러리하고만 네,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의 기준에 따라 생각이 다르고 그 기준, 계약 조건의 기준은 안 맞으면 안 하면 되는 거고, 수정하고 싶으면 수정하는데 그쪽에서 받아들이면은 받아들이는 거고, 아니면은 안 맞으면 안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계약서 조건이고 뭐고 저 사람들이 계약을 과연 이행을 할 것인가. 네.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어려운 문제예요. 어, 왜냐면은 제가 대기업들이랑 계약을 해도 그게 잘 안 지켜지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대표, 회사 대표들은 아, 저, 저 사람들은 뭐 하는 일도 없는데 왜 이렇게 돈을 많이 가져가? 일은 내가 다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한 위험 부담을 떠안는 게 대표들이에요. 그러니까 돈 받아오고 저 사람이 나한테 돈을 떼먹을 사람인가 안 떼먹을 사람인가 그런 거 판단하고 하는 게 대표가 하는 일인데 제일 어려운 일이거든요. 어, 아무튼 직장인이나 뭐 공무원 이런 분들은 이해 못해요. 제일 어려운 게 돈 받아오는 일이에요. 사업하면서. 돈 제대로 주는 데가 잘 없어요. 진, 아니 근데 요즘은 많이 변했는데 진짜입니다. 사업하면서 제일 힘든 게 돈 받아오는 거예요. 네. 계약은 좀 조건을 낮추면 할 수 있죠. 네. 돈을 안 준단 말이에요. 아무튼 뭐 계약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앞으로도 저한테 이 계약 조건이 이런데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이렇게는 질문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것도 답변하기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그리고 뭐 통상적으로는 이렇다라고 하는 것도 제가 얘기를 해버리면 아까 그 국가에서 써있는 그 예시는 이렇습니다라고 하더라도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표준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어때요? 라고 하는 것도 제가 좀 답변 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나마 이제 뭐, 뭐 그냥 하면은 뭐 수익은 오 대 오로 나누죠 라는 정도는 워낙에 뭐 보편적인 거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뭐 맘대로 일 대 구로 하던 칠 대 삼으로 하던 그럼 자기들끼리 좋으면 그만인 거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미술 계약이라는 것도 넓게 봐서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음, 아무튼 좀 개념을 잘 생각을 해보고, 뭐 나도 잘 모르지만 사실 상대방도 잘 모른다, 이런 또 생각을 <laughs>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네. 아무튼 계약을 할 때 다들 좋은 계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